Одоо дахиад явъя. За, нэг хоёр гурав дөрөв тав зургаа нэг.
한복을 맞춰 입은 소녀들이 우리의 소원을 부릅니다. 다홍빛 빛깔처럼 고운 화음이 흘러나오는데요. 몽골 전통 의상을 입고 한국 민요 아리랑을 부르기도 합니다. 몽골에서 한반도 평화기원 노래 부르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올해로 사 회째를 맞은 대회입니다. 열다섯 팀이 다양한 우리 노래로 열띤 경연을 펼쳤는데요. 이번 대회는 양국 간 우정을 다지고 한반도 통일에 대한 공감을 높이기 위해 열렸습니다.
Гоё юм, тэгэл юу эхний гурван байр ингээл дараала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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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хоёрдугаар байр дараалал дараалал нэг дараалал гэсэн чинь гран при гэж гучин дөрөв гэж гараад ирсэн. Тэгэл манай сургууль биш юм болов уу гэж бодчихсон чинь мөн байж таараа тэгэл. Гоё илгүй ах. Гоё ш.
놀랍게도 참가 학생들 대부분이 몽골 현지 학생입니다. 유창한 한국어 솜씨와 닮은 외모, 겉으로만 봐서는 어느 나라 학생인지 모를 정도인데요. 겉뿐 아니라 마음속까지 한국 학생들과 닮은 모습이었습니다.
학생들이 남과 북이 분단된 이 현실을 가슴 아파하고 또 빨리 통일되었으면 좋겠다는 정말 한국인과 같은 그런 마음을 우리 학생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몽골 학생들인데 한글 발음도 아주 명확했고 또 어느 면에서는 우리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그 기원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아서 오늘 대단히 좋았습니다.
몽골에서는 한반도를 무지개가 뜨는 나라라는 뜻에서 솔롱고스라고 부릅니다. 대회 참가자들은 우리 노래를 부르며 드넓은 동북아 하늘에 평화의 무지개를 그려 넣었습니다.
상상이 현실이 되듯이 역사적인 통일의 그날에 저희들이 어, 서울에서부터 중앙아시아를 지나 우리 조상들이 겪었던 그 실크로드를 이 노래를 부르면서 한번 다녀보고 싶은 꿈이 있습니다.